네, 안녕하세요. 길박사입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 년 팔월 십팔 일입니다. 자, 화요일인데요. 아, 지금 현재 시간은 아홉 시 정도 됐고요. 지금 가산 디지털로 이동을 해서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하루가 될까 궁금하시죠? 좋은 하루 되기를 다 바라죠, 사실은. 그런데 내 맘대로 안 되는 게 우리 일이고요. 자, 저도 항상 두렵습니다, 사실. 무조건 제가 뭐 일 오래 하고 뭐 길 좀 안다고 해서 무조건 저는 좋은 하루가 되고 이런 건 아니잖아요. 저도 많이 힘들고 저도 많이 어, 진상 손님들이 두렵고 다 마찬가지입니다. 같이 응원하면서 이겨나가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서로 헐뜯고 조금 부족한 부분, 조금 잘못된 부분을 지적하려고 날을 세우시는 분들 좀 잘 들으시고요. 어차피 이 일에 관심을 가지시고 이 일을 현재 하고 계신 분이라면 어차피 일할 때는 우리가 서로 경쟁자일 수 있어요. 하지만 일 끝나고, 어, 서로 윈윈하면서 토로할 수 있는 시간이 서로 적대시 되는 시간을, 시간이 되면 서로에게 마이너스입니다. 웬만하면 윈윈하고 응원해 줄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 어, 열심히 한번 달려보고요. 특보가 있습니다. 특보. 뭐 다들 아시겠지만 오늘부터 또, 어, 코로나 여파로 인해서 일군, 그러니까 뭐 노래방이라든지 룸사롱, 클럽, 피씨방 뭐 이런 일군 업체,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모일 만한 업체가 영업이 시행명령 들어갔다고 그래요. 영업 중지 뭐 이런 식으로 내일부터라고 하는데 약간 걱정스럽습니다. 하지만 이런 말 있지 않습니까? 코로나고 지랄이고 모르겠다, 나는 나간다. 나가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냥 무대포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같이 가시죠. Let's go. 네, 현재 시간은 아홉 시 십 분입니다. 한 십오 분 정도 뽀깔리 세트 한잔 하면서 대기를 했는데요. 자, 콜 하나 잡았습니다. 조금 뭐 가깝지도 않고 멀지도 않고 좀 애매한 가격에 <laughs> 수지 성복동 가는 콜이에요. 수지 성복동. 다행히 오늘은 이 철길 건너편이 아니라서 다행이네요. 뒤쪽에 뒤쪽. 서부간선도로 쪽 대성 지식, 지식산업센터인가? 이쪽에 오면 그쪽에서 콜이 조금 잘 뜨는 것 같아요. 보니까. 뭐 그쪽에서 지금 몇 번 잡은 것 같습니다. 이쪽에 오니까. 그래서 수지 성복동 삼 점 오, 삼 점 오 금액 살짝 아쉽기는 한데, 자, 빨리 잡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소하동 신촌 휴먼시아 일 단지가 만 오천 원에 떴는데 그거 조금 아쉬웠어요. 그냥 잡을까 하다가, 왜냐면 시간이 <laughs> 한 십이 분 정도밖에 안 걸리니까. 그러고 나서 뭐 거기서 만 오천 원, 이만 원짜리 타면 오히려 지금 수지 성복동 가는 것보다 어, 효과적인 영업이 될 수 있었는데 조금 아쉬움이 없잖아 있습니다. 자, 일단은 뭐 지금 잡았으니까 수지 성복동으로 <laughs> Let's go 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Go go! Let's go!
네, 현재 시간 열 시 일 분이고요. 지금 수지 성복동 경남 아너스빌 일 차 도착했습니다. 착지 치고는 별로 안 좋습니다, 사실. 자, 이쪽에서 콜을 기대하는 거는 어, 좀 어렵고요. 어, 뭐 하늘이 도와주신다면 뜨겠죠. 하늘이 도와주신다면. 근데 그럴 일이 있을까요? 제 계획은 이렇습니다. 여기서는 어, 수지 뭐 성복역이나 아, 수지구청 쪽으로는 마을버스 타고 금방 내려갈 수가 있어요. 새벽에는 그렇게 하셔야 돼요. 새벽에는 어, 셔틀 타고 그런 방법밖에 없고, 어, 서수지 아이씨 방향 쪽으로 해서 택틀에서 강남을 가는 방법도 있죠. 지금 저는 아, 일단 서수지 아이씨 쪽으로 버스를 이동해서 그쪽에서 그 환승해 가지고 판교 쪽으로 이동을 할 생각으로 왔습니다. 자, 일단은 그렇게 진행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와, 아파트 끄트머리까지 올라갔습니다. <laughs> 그건 뭐 손님이 잘못한 건 아니죠. <laughs> 어쩔 수 없는 거죠, 그런 거는. 자, 얼른 이동해서 판교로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지금 수도권 총 콜수가 천삼백육십 콜입니다. 지금 현재 시간 열 시인데 천삼백육십 콜이면 어떤 상황인지 아시죠? <laughs> 그렇지만 두고 보죠. 뭐 한번 가보겠습니다. Let's go. 네, 현재 시간은 열 시 이십육 분입니다. 버스 시간이 좀 안 맞아가지고 서수지 아이씨까지 이동하는 데만 이십 분 걸렸네요. 젠장. <laughs> 지금 콜카드를 좀 봐보니까 일반 콜이 없고 뭔 탁송만 엄청 깔려있네. 보니까 탁송만 깔려있어요. 와, 대박이다 진짜.
잠시 후 도착할
지금 판교 가는 버스하고 음, 양재 시민의 숲역으로 가는 버스가 동시에 도착할 것 같아요. 한 십 분 정도 남았는데요.
사고 등에 유의하시기.
아, 판교로 안 가겠습니다. 그냥 어차피 판교 가는 시간도 이십 분, 어, 양재 시민의 숲 가는 시간도 이십 분이에요. 그래서 저는 양재 시민의 숲 쪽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오늘 존나게 심각합니다, 진짜. <laughs> 장난 아니에요, 진짜로. 뭐 다들 아, 지금 현재 일하고 계신 분들은 다 알고 계시겠지만 오늘 장난 아닙니다. 이거 살아남으려면 좀 다람쥐처럼 어떻게 움직여야 될 그런 상황이에요, 지금. 기사님들은 다 나왔죠. 콜은 없죠. 이게 심각한 거예요. 오히려 휴일이 더 나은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콜도 없고 기사님도 안 계시고 이러면은 어느 정도 돌아가는데 오늘 같은 날은 기사님들이 다 나오셨단 말이지. 콜은 완전히 바닥인데 지금 콜수가 천이백 콜, 아까보다 지금 한 백오십 콜 정도 까였어요. 근데 꺾였다는 얘기죠. 열 시 이십칠 분에 꺾였습니다. 전체 수도권 총 콜수. 자, 일단은 여기서 버스 타고 양재 시민의 숲으로 가서 일단 숙제는 해결을 해야죠. 자, 이동하겠습니다. Let's go. 네, 현재 시간은 열 시 오십구 분입니다. 지금 양재동 시민의 숲 쪽에 도착해서 콜카드를 좀 보고 있습니다. 자, 열 시 오십구 분. 자, 삼만 오천 원 찍고 두 시간 날라갔네요. 이런 개망. <laughs> 이렇게 콜 없는 날 또 이런 실수를 하다니 어마무시한 실수를 제가 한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여기서는 로지로 하나 잡아 타고 숙제를 완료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직까지 숙제가 없다는 얘기가 없는 걸 보니까 오늘 숙제는 진행을 하는 것 같습니다.
어, 오다가 보니까 여기서 금옥여고, 금옥여고가 이만 팔천 원에 떠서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망설이다가 안 잡았더니 여지없이 없어졌습니다. 아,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 뭐 방법 없습니다. 대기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목적지 배차를요, 강남 서초 마포 용산, 그리고 어디야, 고양 파주 김포, 그리고 영등포 구로 양천 강서. 이 강남 서초를 없애버려야 되겠는데, 강남 서초를 없애고 어디를 잡아야 되나, 부천을 하나 넣어야 되겠다. 강남 서초를 없애버리고요, 부천을 하나 넣을게요. 부천. 어차피 지금 빙바리 타고 싶은 마음이 아니에요. 제가 빙바리는 타고 싶지 않아서 그냥 기준 금액 이상 되는 걸로, 최소한 이만 원, 이만 오천 원 이상 되는 걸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et's go! 네, 현재 시간은 열한 시 오십육 분 지나고 있습니다. <laughs> 제가 양재동 시민의 숲 도착한 게, 아, 몇 시야? 열한 시에 도착했거든요. 열한 시 정도? 많이, 시간이 많이 흘렀습니다, 지금. 콜이 없었냐고요? 아, 그건 아니었어요. 근데 아주 좋은 콜은 없었고요. 제가 그 제 심경에, 제 가슴에 심경 <laughs> 살짝 변화되는 어떤 사건이 하나 있어서 제가 조금 기분이 조금 이상해졌습니다. 그래서 콜을 못 잡았어요, 사실은. 자, 일단 지금 콜 하나 잡았거든요. 목감동 가는 건데 뭐 삼만 원짜리 이만 오천 원에 안 잡았더니 한참 있다가 삼만 원에 지금 올라와서 잡았습니다. 자, 목감동 가서 대기하면서 아, 말씀드릴게요. Let's go! 네, 현재 시간은 열두 시 이십구 분입니다. 운행 뭐 한 삼십 분도 안 되게 운행을 한 것 같고요. 자, 목감동 네이처 하임 도착했습니다. 바로 길 건너편에 아, 먹자가 있는 거 보이시죠? <laughs> 바로 여기 앞입니다. 여기가 이제 먹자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도 조금 있어요. 이쪽에도 좀 있고 한데 오늘 정말 심각하죠, 사실. 여기서 뭐 존버를 좀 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그 마음, 마음, 심경에 좀 변화가 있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아, 뭐 아주 저한테는 특별하죠. 저한테는 특별한데, 아, 제가 그 어디야, 성북동에서 버스를 타고 오는데, 아, 막내 동생한테 전화가 왔어요. 전화가 왔는데 어머니가 오늘 몸이 좀 안 좋으셔서 병원에 입원을 하셨대요. 근데 원래 몸이 뭐 그렇게 나이가 있으시니까 건강하진 않으시지만 그렇게 병원에 입원할 정도로 저게 뭐 곤란하진 않으셨는데, 어, <laughs> 좀 그렇네요. 근데 지금 코-, 그 코로나 때문에 아, 병원에 이제 그 병문안이 안 되는 거죠. 지금 어떤 상태인지 아직 정확하게 진단을 지금 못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좀 상태가 좀 안 좋으신 것 같은데, 뭐 긍정적으로 생각해야죠. 그래가지고 한 시간 가까이, 물론, 물론 이제 콜을 보고는 있었는데, 아, 머리가 막 좀 복잡해지니까, 머리가 좀 복잡하니까 이 손이 안 가더라고요, 사실은. 그래서 이제 뭐 아주 많은 시간을 좀 소비를 했습니다. 자, 여기서 일단은 이제 마음은 좀 정리가 됐어요. 마음은 좀 정리가 됐고, 어, 일을 해야죠. 뭐 제가 뭐 상황이 그렇다고 해서 제가 지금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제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마음을 가다듬기 위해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근데 <laughs> 여기서 어떻게 여기서 콜이 있어야죠. 일단은 서울로 가고 싶은데, 제 생각은 서울로 가고 싶습니다. 그래서 존버를 좀 하다가 정 안 되면 여기 일전에 제가 말씀드린 거 있잖아요. 다마스 다마스 타고 어, 광명으로 가든지 뭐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일단 뭐 여기서도 뭐 콜 하나 뜨지 않겠습니까? 그 도착지 우선 배차 적용 시간이 한 시간이니까 지금 뭐 그리고 열두 시 반밖에 안 됐습니다. 뭐 대기하겠습니다. 지금 목적지 배차는 고양, 파주, 부천 이렇게 해놓고, 어, 영등포 구로 어, 강서 쪽 이렇게 해놨습니다. 일단은 서울 쪽으로 올라가게 되면, 아, 서쪽 바운드로 해서, 어, 한두 개 더 타보는 걸로 해볼게요. 아, 뭐 제가 여기서 뭐 <laughs> 좀 불편하다고 영상을 좀 접는 것도 그렇고, 그냥 어차피 진행하고 있는 거 더 강한 마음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희 어머니도 사실 상당히 강하신 분이거든요. 뭐 몸은 좀 약하실지 몰라도 정신적으로 저의 어떤 지주격인 분이셨어요. 어렸을 때부터. 자, 열심히 한번 가보겠습니다. Let's go! 네, 시간은 지금 한 시, 아, 열두 시 오십칠 분입니다. 그래도 한 시는 안 넘겼네. 자, 요 먹자 쪽에서 콜 하나 잡았습니다. 잡아가지고 <laughs> 지금 손님한테 가고 있는데요. 와, 희한해, 진짜. 시흥 벽산 아파트 가시면 어떻게 이렇게 오 단지만 걸리냐고. 참, 오 단지 사시는 분들이 술을 <laughs> 좋아하시나 봐. <laughs> 자, 지금 오른쪽 위쪽에, 아, 프라임 아파트 아마 입구 쪽에 계시다고 하니까 지금 거의 다 왔습니다. 거의 다 왔고, 아, 벽산 오 단지로 <laughs> 이동하겠습니다. Let's go! 네, 현재 시간 한 시 이십삼 분입니다. 뭐 운행 시간 얼마 안 걸렸고요. 벽산 오 단지 도착했습니다. 오늘따라 이상하게 아파트 들어오신 손님이 맨 끄트머리 동 사시네. 여기도 지금 맨 끝에요. 맨 끝에. 아, 입구까지 걸어 나가는 데만 한 삼, 사 분 걸리겠네. 아이고. 자, 이쪽에서는 그냥 시흥 사거리 쪽으로 터벅터벅 걸어 내려가다 보면, 아, N버스 탈 수 있는 데가 있어요. 엔 육십오 번. 그거 타고 일단 나가보겠습니다. 일단은 뭐 이쪽에서 콜이 뜨겠습니까? <laughs> 아마 안 뜰 겁니다. 없을 거예요, 제 생각에는.
아, 착지 별로네 진짜. 뭐 알고 왔습니다만은 목감동에서 자빠지는 것보다는 그래도 썩어도 준치라고 서울이 낫지 않겠습니까? 자, 일단은 엠버스 타고, 아, 버스 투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콜 뜨는 대로 이제 애지간한 저 밑으로는 이제 안 가고요. 서쪽으로, 서쪽으로 한번, 아, 동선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Let's go! 저 밑. 네, 현재 시간 한 시 오십팔 분입니다. 지금 독산동 홈플러스 앞쪽에서 버스를 내렸습니다. 그냥 아, 구로 디지털 역까지 갈까 했는데 내려버렸어요. 그냥 내리고 지금 구디, 구디는 너무 경쟁이 심해가지고 콜 받을 확률도 좀 적고, 지금 현재 제가 있는 위치에서 청라 호반 삼 차라고, 어, 삼만 원에 떠 있습니다. 요거 삼 점 오 뜨면 잡아가지고 갈게요. 지금 목적지 배차를, 어, 인천 서구 계양 쪽으로 하나 해놔야 될 것 같습니다. 얼른. 자, 요거 삼 점 오 올라가면 이동을 하겠습니다. <laughs> 이 새끼 웃음이 나오냐 이 새끼야 지금. 그래도 어떡해요. <laughs> 대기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두 시 오십구 분.
존나 크다.
자, 독산동에서 또 여지없이 무너졌습니다. 정확하게 독산동 사거리 또 도착해가지고 한 시간 또 자빠졌네요. 그 아까쯤에 그 청라 가는 콜을 잡았어야 됐어요. 아씨. 그래, 그 콜을 카카오로 뜨는 거예요. 또 제휴로. 제휴로 뜨면 바로 사라지는 거 아시죠? 그래서 제가 제휴로 뜬 걸 잡았죠. 잡았는데 이게 취소되는 거야. 취소되고 로지로 다시 올라와요. 아, 그래서 뭐 어떻게 된 건가 하고 이제 기다렸는데 결국에는 없어졌습니다. 에휴, 없어졌고, 그 원당, 고향 원당을 이만 오천 원에 뜬 걸 또 잡았어요. 아, 잡았는데 운행 시간을 보니까 삼십칠 분이야. 기준 미달. 취소했죠. 여지없이 한 시간 다 빠집니다. 자, <laughs> 인천 가겠습니다. 인천. 아, 정말 인천 가좌동인데요. 이거 안 가면 여기서 버스 타고 집에 갈 것 같아서 그냥 가좌동으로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 가좌동 한번 갔다 올게요. 아, 안 되겠다, 안 되겠어. 정말 뭔가 변화를 줘야지. 이건 아닌 것 같아. 자, 가좌동 어딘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 갔다 오겠습니다. 가좌동으로. Let's go. 아, 금액은 이 점 팔. 에이, 이 점 팔. <laughs> 네, 시간은 지금 세 시 사십사 분입니다. 이거 성남동 성남고가 바로 밑에 지금 손님 내려드렸고요. 자, 제가 봤을 때는 이쪽에서 콜 나올 만데는 성남동 국빈관 쪽으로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고가도로를 넘어가야 돼요. 고가도로를 넘어서 이제 여기 다리 넘어가지고요. 이쪽 방향으로 해서 요 라인에 있으면 다섯 시 정도 되면, 어, 하-, 서울 쪽으로 가는 버스, 빨강이 버스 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라인으로 일단 이동해서, 어, 콜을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되면 말고.
자, 삥발이라도 뜨면 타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일단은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아직까지는 포기하기는 조금 <laughs> 포기를 뭐 해나 마나 뭐, 뭐 하겠습니까 여기서. 자, 이쪽에서는 그쪽으로 가는 게 맞아요. 다른 데는 갈 데가 없어요. 제가 봤을 때는. 일단 그 라인으로 해서 이동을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그 성남동 국빈관에서 어, 김포 장기동이 이만 원에 떴는데 참 문제가 많습니다. 정말 이래 치고 저래 치고 어디가 우리 자리인고. <laughs> 자, 이동하겠습니다. Let's go! 네, 시간은 지금 네 시 삼십 분입니다. 아, 콜 하나 잡기는 했습니다. 먼 건 아니고요. 아, 성남동 국빈관 쪽에서 대기를 했었는데, 아이고, 거북시장 쪽에서 콜이 하나 나왔네. 계양구청 가는 콜이에요. 만 오천 원인데 이거 가겠습니다. 그냥 가야죠. <laughs> 가야 될 것 같아요. 금방 가죠. 여기서는 뭐 경인고속도로 타고 부평 아이씨에서 나가면 되니까 금방 갈 것 같습니다. 만 오천 원 가야죠. <laughs> 이쪽에서는 어, 일반 버스를 타고 어, 루원시티역으로 가면 그 화곡역으로 가는 버스가 있어요. 그래서 그 버스를 타려고 좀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래도 계양구청까지 또 조금씩 이동하게 돼서 서울 쪽으로 일단 다행스럽게 생각합니다. 요 콜은 지금 손님하고 통화를 했고요. 빨리 이동하겠습니다. Let's go. 네, 현재 시간은 네 시 오십칠 분입니다. 지금 계양구청 바로 옆에 도착했고요. 자, 여기 지금 운행한 차는 에스엠 파이브 구형이에요. 완전 구형 말고 그 다음 모델 있잖아요. 그 주차장에서 이제 후진을 해가지고 차가 별로 없으니까 좀 진짜 부담 없이 완전히 이제 핸들을 꺾어가지고 <laughs> 후진을 했는데, 그 주차장에 있던 아바콘이, 아바콘이 낀 거예요. 껴가지고 밑에 하부에 이제 박혀버린 거죠. 그래서 이제 전진을 해서 뺄라 때 안 빠져. 후진을 해도 안 빠져. 완전히 박혀가지고. 내려가지고 이제 빼긴 뺐어요. 빼긴 뺐는데 살짝 뭐가 묻은 느낌? 뭐 그런 느낌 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 조수석, 조수석 앞쪽 휀다 쪽에 이제 살짝 뭐가 묻은 느낌이 나서, 이제 손님이 뭐 대수롭지 않게 이제 내리지도 않고 생각을 해가지고 술 많이 안 드신 분인데, 근데 일단은 운행을 했어요. 운행을 하면서 부평 아이씨 나오면서 이제 신호대기 하면서 <laughs> 제가, 아, 고객님 제가 <laughs> 좀 미안한데 이따가 주차하고 나서 차 오른쪽 옆에 한번 보고 가시자고 확인 한번 해주시면 좋겠다고 그랬더니, 손님이 하시는 말씀이, 아, 사장님 같이 이렇게 친절하게 얘기하시는 분 <laughs> 다들 그러냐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제가 잘못했으니까 인정할 거 인정하고 확인하는 거 당연한 거 아니냐고 그랬더니 <laughs> 주차장에 내려가가지고 <laughs> 그냥 보지도 않고 괜찮다고 하시네요. 물론 이제 상처는 없었어요. 없었는데 그래도 예를 들어서 그 차가 물론 이제 조금 오래된 차니까 그럴 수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그 차가 뭐 벤츠였다면, 벤츠 에스 오백이었다면, 아이고 정말 시급합니다. 그죠? 우리 일이라는 게. 근데 이제 좋은 차, 이제 뭐 신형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가 옆에 이제 달려 그러면 삐비비 소리가 났겠죠. 근데 지금 오늘 운행한 차는 소리가 나질 않았어요. <laughs> 자, 일단 계양구청 도착 다섯 시입니다. 이게 지금, 아, 집에 가겠습니다. 집에 가겠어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사장님들 감사드리고요. 오늘 제가 심적으로 조금 부담스러워서 좀 활기차게 뭐 일을 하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는 개인적으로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자, 마음의 정리를 다 하고 오늘 이제 상황을 좀 보고 저녁에 또 기분 좋은 마음으로 나와서 열심히 우리 사장님들 앞에서 <laughs> 재롱 한번 떨어보겠습니다. <laughs> 필승!